오늘 배나TV에서 중요한 보도를 하나 했습니다. 그것은 국제정치 전문가 이춘근 박사가 배나TV에 출연해서 한 말인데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현재 미국에서 가장 명성이 높은 미래학자 조지 프리드먼 교수가 현재 국제정세와 북한 정세, 미국 정세를 분석해 볼 때 머지않아서 미국이 북한을 공격할 가능성이 매우 크다. 이렇게 분석을 했고요. 그럼 그 시기가 언제냐? 그 시기를 예측도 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해외 순방을 마치기 전에 미국이 북한을 공격할 가능성이 매우 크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미래학자로 명성이 높은 조지 프리드먼 교수가 공개적으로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국제정치에 해박한 이춘근 박사도 프리드먼 교수의 견해에 동의해서 미국이 북한을 공격할 가능성이 매우 크다. 이렇게 결론을 내렸습니다. 이춘근 박사는 이제 자세한 분석을 해서 미국이 북한을 공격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 주장을 했는데요. 현재 미국의 군사력이 한반도에 집중돼 있는 것, 이것을 예로 들었습니다. 한반도에 지금 두 척의 항공모함이 전개되어 있습니다. 칼빈슨호, 로널드 레이건호 두 항공모함이 한반도에 동시에 배치된 것은 역사상 처음 있는 일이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그리고 F-16 전투기 100대가 F-16 전투기 100대, 이 F-16은 주로 폭격을 하는데 쓰는 비행기, F-15는 공중전을 하는데 쓰는 비행기, 그렇게 구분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F-16, 폭격을 하는데 필요한 F-16이 100대가 지금 한반도 주변에 배치되어 있고, 토마호크 미사일이 300기가 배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지난번에 이제 훈련, 우리나라에 와서 미국 해병대가 훈련을 했는데요. 훈련하고는 언제나 괌으로 돌아가는데, 괌에 돌아가지 않고 지금 일본 오키나와 기지에 그대로 대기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것을 볼 때도 머지않아서 미국이 북한을 공격할 가능성이 높다고 전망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춘근 박사는 현재 중국이 북한과의 국경을 거의 폐쇄시켜 버렸다는 겁니다.
그것은 이제 북한의 정변이 일어났거나 또는 미국이 북한을 폭격했을 때 북한 사람들이 대량 미국으로, 중국으로 탈출하면 감당하기 어려우니까 그것을 막기 위해서 이미 국경 봉쇄를 했다고 지금 밝히고 있습니다. 이것을 볼 때도 미국이 북한을 공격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이춘근 박사도 미국이 북한을 공격하는 것은 마지막 카드고 1차적으로 북한의 김정은 정권을 북한 내부에서 붕괴시키려고 지금 압박을 하고 있는 것이고, 이것이 이제 불가능하게 지금 전개가 돌아가고 있으니까 두 번째는 중국을 통해서 북한을 무너뜨리고 핵무기를 포기하려고 하는데 이것도 잘 이제 생각만큼 안 되고 계속 이제 미사일을 쏴대고 그러니까 결국은 트럼프 대통령이 결심할 가능성, 군사 공격을 결심할 가능성이 높다고 조지 프리드만 교수가 지금 전망을 했다는 것입니다. 이춘근 박사는 이렇게 지금 국제 정세, 미국 정세가 급박하게 돌아가는데 한국 언론들만 태평스럽게 마치 미국이 전혀 북한을 공격할 생각이 없는 것처럼 보도를 한다고 합니다. 미국 언론은 절대 그렇게 보도를 안 하고 미국 행정부 트럼프 자신도 군사적 옵션을 뭐 배제했다는 말 절대 안 하고 여전히 미국 행정부나 트럼프 대통령은 군사적 옵션이 여전히 있다고 말을 하고요. 미국 의회 지도자들도 북한을 공격해야 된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상당수 있고 좀 그렇게 지금 돌아가고 있는데 한국 언론만 이제 미국이 북한을 공격할 가능성을 없는 것 같고 뭐 공격할 의사를 포기한 것처럼 자꾸 보도를 한다는 것이죠. 이것은 이제 해석을 잘못한 것인지 혹은 의도적으로 이렇게 보도하는 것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이제 의도적으로 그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 좀 좌파 언론들이 대부분 좌파 언론이고 좌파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은근히 미국이 북한을 공격하지 못하도록 유도하기 위해서 한국 사람들은 북한을 공격하는데 별 신경을 안 쓴다, 이런 분위기를 띄우기 위해서 자꾸 이렇게 미국이 북한을 공격할 의사가 없다고 의도적으로 보도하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얼마 전에 그 한국 언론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한 말 가지고 자꾸 이렇게 좀 비웃는 듯이 조롱하는 듯이 이렇게 보도를 했는데요. 그 말이 뭐죠? 트럼프 대통령이 내가 여건이 되면 김정은이를 만날 것이다. 그 김정은이를 만나게 되면 그것은 영광스러운 일이 될 것이다. 이렇게 보도했다고 하면서 무슨 독재자를 만나는 것이 영광스럽냐 하면서 막 이렇게 비판도 하고 조롱 비슷하게 하고 그렇게 했습니다. 이춘근 박사가 그때 트럼프가 말한 그것을 보도한 그 잡지를 가지고 나와서 그 잡지에 있는 내용을 이렇게 자세히 읽어주더라고요. 읽어주는데 이런 식으로 트럼프가 말했다는 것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북한의 김정은이를 만나게 되면 트럼프가 말했다. 아마도 여건이 마련되어서 내가 북한의 김정은이를 만난다면 그것은 영광스러운 일이 될 수도 있을 것이다. 그런데 김정은이는 입에 피칠갑을 한 독재자다. 이렇게 말했다는 겁니다. 김정은이를 표현할 때 얼굴에 피칠갑을 한 독재자. 피칠갑은 피로 범벅이 된 사람을 말하죠. 그 범벅이 된 걸 말하죠. 그럼 그 피칠갑은 측근들을 너무 많이 죽여가지고 얼굴이 더러운 피로 범벅이 된 상태를 이제 피칠갑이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김정은이를 이렇게 표현한 것을 볼 때에 트럼프 대통령의 말은 내가 입에 피칠갑, 얼굴에 피칠갑을 한 김정은이를 안 만나겠다는 데 강조점을 뒀다는 거죠. 이게 이제 그 정치가로서 이제 뭐 안 만난다, 안 만난다 이렇게 말하는 것보다는 만난다, 뭐 만나면 뭐 영광이 뭐 될 수도 뭐 있지 않겠는가, 뭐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그 결국은 그 피칠갑, 입에 얼굴에 피칠갑을 하는 그런 독재자 그놈을 내가 왜 만나냐 이런 데 방점을 둔 그런 말을 했는데 이 한국의 언론들이 앞뒤 다 떼내고 피칠갑 이런 말 하나도 보도를 안 하고 김정은을 만나면 내가 영광 이렇게 얘기했다고 이렇게 이제 지적을 했습니다. 좌파 언론들이니까 이렇게 어떻게 하든지 반미 감정을 일으키고 미국 대통령에 대한 호감도를 떨어뜨리고 미국을 멀리하게 하려고 의도적으로 이렇게 보도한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과연 조지 프리드먼 교수가 전망한 대로 머지않아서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해외 순방 중인데 그 순방이 끝나기 전에 미국이 북한을 공격할 것인가? 그럴 가능성이 높다고 그랬는데 그 높다는 거죠. 높다는 것. 높다는 거지 완전히 그렇게 한다는 건 아니거든요. 그 가능성이 어느 정도로 높을 것인가? 이것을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이고요. 근데 또 이제 한 가지 염려스러운 것은 지난번에 트럼프 대통령이 당장 북한을 공격할 것처럼 뭐 그냥 막 압박을 해대고, 뭐 항공모함을 보내고 막, 사드를 배치하고 막 난리를 치다가 그만 갑자기 뭐 회담하겠다고, 협상하겠다고, 중국을 통해서 하겠다고 뭐 이런 식으로 나왔거든요. 이번에도 또 그럴 가능성이 아주 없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모든 여건을 볼 때 이춘근 박사가 이제 전망하는 거, 예상하는 걸 보니까 지난번 오바마 때와 지금은 완전히 상황이 다르다는 겁니다. 오바마는 이제 정보 당국자들에게 묻고 측근들에게 묻기를 북한이 이제 핵미사일을 개발해서 미국을 공격할 시기가 언제쯤 되겠느냐 이렇게 질문을 했을 거라 말이죠. 그러면 그 북한 미국 북한 전문가들, 미국에 있는 전문가들이 그 측근들이 말하기를 대통령님, 대통령 각하, 뭐 재임할 때는 그런 일이 없을 겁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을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뭐 오바마는 좀 느긋하니까 아니 내 때가 아니니까 뭐 그렇게 뭐 좀 인내를 해도 되겠네 이렇게 해서 이제 인내 정책을 썼는데 지금 이제 트럼프는 완전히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그럼 또 물어요. 언제쯤 이 북한 핵미사일 완성해서 미국을 공격할 능력을 갖추게 되지? 그렇게 물으면 2, 3년 안에 그렇게 될 겁니다. 이렇게 대답할 수밖에, 지금 현재 그렇게 와 있으니까. 그러면 이제 트럼프는 자기 당대에 북한이 미국을 공격할 능력을 갖추게 되잖아요. 그럼 그 이전에 때려야 되잖아요. 그 이전에. 공격을 할 능력을 갖춰서 때리는 것보다 지금 때리는 게 낫다. 그래서 지금 북한을 공격할 가능성이 높다고 지금 조지 프리드먼 교수나 이춘근 박사가 전망을 하는 것입니다. 이제 가장 우리의 관심은 미국이 북한을 공격할 때에 우리 한국의 피해가 얼마나 될 것인가. 이게 가장 큰 관심사죠. 당장 우리가 피해를 봐야지 미국 사람이 피해 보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여기 전문가들이 두 가지 견해로 나누죠. 첫째는 미국이 북한을 공격하면 북한이 가만히 하지 않고 대대적인 반격을 해서 한국도 많은 피해를 볼 것이다. 이렇게 전망하는 사람들이 있고, 또 한쪽은 미국이 북한을 공격할 때 어설프게 공격하지 않고 북한이 반격할 여지를 주지 않고 이렇게 초토화 작전을 쓰거나 그리고 또 북한이 공격할 모든 것을 다 제압하는 그런 것을 하고, 북한의 또 무기가 다 재래식 무기고 비행기도 낡고 기름도 없고 그래서 별로 그렇게 큰 피해는 보지 않게 됩니다. 피해를 아주 안 본다는 건 아니지만 피해가 그렇게 크지는 않을 것이다, 이렇게 전망을 하고요. 또 미국이 여태껏 이제 전쟁을 할 때 자기 피해를 최소화하면서 전쟁을 한 것을 볼 때 후자 쪽이 더 무게가 실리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분석이 됩니다. 어떻든 미국의 저명한 미래학자가 공개적으로 미국이 북한을 공격할 시기가 임박했다고 말을 하고, 그 시기는 트럼프 대통령 해외 순방이 끝나기 전이라고 말을 할 정도로 이제 급박하게 돌아가는 건 사실이고요. 그 프리드먼 교수의 말대로 해외 순방 전에 공격을 안 하더라도 그 이후에 공격을 하더라도 공격이 그렇게 늦춰질 가능성이 많지 않은 것을 알게 되니까 이제 미국의 움직임을 예의주시하면서 또다시 우리가 한번 긴장의 끈을 바짝 죄야 될 때가 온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토마호크 미사일이 300기가 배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지난번에 이제 훈련, 우리나라에 와서 미국 해병대가 훈련을 했는데요. 훈련하고는 언제나 괌으로 돌아가는데 괌에 돌아가지 않고 지금 일본 오키나와 기지에 그대로 대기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것을 볼 때도 머지않아서 미국이 북한을 공격할 가능성이 높다고 전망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춘근 박사는 현재 중국이 북한과의 국경을 거의 폐쇄시켜 버렸다는 겁니다. 그것은 이제 북한의 정변이 일어났거나 또는 미국이 북한을 폭격했을 때 북한 사람들이 대량 중국으로 탈출하면 감당하기 어려우니까 그것을 막기 위해서 이미 국경 봉쇄를 했다고 지금 밝히고 있습니다. 이것을 볼 때도 미국이 북한을 공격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이춘근 박사의 견해에 동의해서 미국이 북한을 공격할 가능성이 매우 크다, 이렇게 결론을 내렸습니다.
이충근 박사는 이제 자세한 분석을 해서 미국이 북한을 공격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 주장을 했는데요. 현재 미국의 군사력이 한반도에 집중돼 있는 것, 이것을 예로 들었습니다. 한반도에 지금 두 척의 항공모함이 전개되어 있습니다. 칼빈슨호, 로널드 레이건호 두 항공모함이 한반도에 동시에 배치된 것은 역사상 처음 있는 일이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그리고 F-16 전투기 100대가 F-16 전투기 100대, 이 F-16은 주로 폭격을 하는데 쓰는 비행기, F-15는 공중전을 하는데 쓰는 비행기, 그렇게 구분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F-16, 폭격을 하는데 필요한 F-16이 100대가 지금 한반도 주변에 배치되어 있고, 또 미국이 북한을 공격하는 것은 마지막 카드고, 1차적으로 북한의 김정은 정권을 북한 내부에서 붕괴시키려고 지금 압박을 하고 있는 것이고, 이것이 이제 불가능하게 지금 전개가 돌아가고 있으니까 두 번째는 중국을 통해서 북한을 무너뜨리고 핵무기를 포기하려고 하는데 이것도 잘 이제 생각만큼 안 되고 계속 이제 미사일을 쏴대고 그러니까 결국은 트럼프 대통령이 결심할 가능성, 군사 공격을 결심할 가능성이 높다고 조지 프리드만 교수가 지금 전망을 했다는 것입니다. 이충근 박사는 이렇게 지금 국제 정세, 미국 정세가 급박하게 돌아가는데 한국 언론들만 태평스럽게 마치 미국이 전혀 북한을 공격할 생각이 없는 것처럼 보도를 한다고 합니다. 미국 언론은 절대 그렇게 보도를 안 하고 미국 행정부 트럼프 자신도 군사적 옵션을 뭐 배제했다는 말 절대 안 하고 여전히 미국 행정부나 트럼프 대통령은 군사적 옵션이 여전히 있다고 말을 하고요. 미국 의회 지도자들도 북한을 공격해야 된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상당수 있고 지금 그렇게 지금 돌아가고 있는데 한국 언론만 이제 미국이 북한을 공격할 가능성을 없는 것 같고 뭐 공격할 의사를 포기한 것처럼 자꾸 보도를 한다는 것이죠. 이것은 이제 해석을 잘못한 것인지 혹은 의도적으로 이렇게 보도하는 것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이제 의도적으로 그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 좀 좌파 언론들이 대부분 좌파 언론이고 좌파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은근히 미국이 북한을 공격하지 못하도록 유도하기 위해서 한국 사람들은 북한을 공격하는데 별 신경을 안 쓴다. 이런 분위기를 띄우기 위해서 자꾸 이렇게 미국이 북한을 공격할 의사가 없다고 의도적으로 보도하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 배나TV에서 중요한 보도를 하나 했습니다. 그것은 국제정치 전문가 이춘근 박사가 배나TV에 출연해서 한 말인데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현재 미국에서 가장 명성이 높은 미래학자 조지 프리드먼 교수가 현재 국제정세와 북한 정세, 미국 정세를 분석해 볼 때 머지않아서 미국이 북한을 공격할 가능성이 매우 크다, 이렇게 분석을 했고요. 그럼 그 시기가 언제냐? 그 시기를 예측도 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해외 순방을 마치기 전에 미국이 북한을 공격할 가능성이 매우 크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미래학자로 명성이 높은 조지 프리드먼 교수가 공개적으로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국제정치에 해박한 이춘근 박사도 프리드먼 교수의